말라기서 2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자기를 우리라고 표현하죠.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이게 이제 말라기의 말입니다. 말라기를 통해서 모든 게 기록되어 있지만 여호와가 말하노라 할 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을 말라기가 기록한 거고, 요 10절 말씀은 이제 말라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거죠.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우리 조상들, 2장 10절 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혼을 더럽혀요. 결혼을 더럽힌 거에 대한 질타입니다. 책망입니다. 여호와의 진노를 말라기를 통해서 지금 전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결혼을 어떻게 더럽혔느냐? 특히 이 가증한 일과 이 거짓에 대한 질책이지만 11절 말씀 보시면 유다는 거짓을 행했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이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 유다 백성들이 그 당시에 이제 북이스라엘은 멸망해가지고 없어진 상태입니다. 북이스라엘. 그렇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이 살고 있는 지역 전체 영토와 예루살렘 도읍이죠. 유다 백성들이 도읍지로 삼고 있는 거기에 그 가운데에서 가증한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이 거짓과 가증한 일. 그게 뭐냐면 여호와의 성결을 욕되게 했다는 거죠. 이방신의 딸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방신의 딸과 결혼했다. 그 이방인들과 결혼했다는 거죠. 우상을 경배하고 섬기는 이방인들, 그들에게서 난 딸과 유대 백성들이 결혼하는 겁니다. 처음 장가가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혼 증서를 써주는 거예요. 거짓으로. 구약 율법 중에 음행한 연고가 있을 땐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걸 남발하는 거죠. 거짓으로.
그 여자들, 자기가 처음 아내로 맞이한 여자들을 버리고 이방 여자들을 데려다가 아내로 삼는 그러한 그 가증한 일이 지금 행해지고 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했다라고 지금 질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 백성들이 그 일을 해온 거죠. 근데 그것 실질적으로 아내의 어떤 음행이나 이런 게 있어도 그런 게 아니라 새장가 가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11절 말씀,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12절 말씀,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깬 자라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에서 끊어버리리라. 이게 참 무서운 말씀이죠. 야곱의 장막에서 끊어버린다는 겁니다. 야곱의 장막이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끊어버린다는 거죠. 당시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거기서 제하여 버린다는 겁니다. 결국 뭡니까 이것은? 신약에 교회에 들어와 있는 성도들, 곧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성도들, 거기서도 지워버리고 신약 성경에 예수님 오신 다음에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심판 때에서는 추방당할 겁니다. 성도로 신앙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여기에 해당한다면 거짓을 행하고 거짓과 음행을 행한 자들은 제하여 버린다는 겁니다. 교회의 음행은 뭘까요? 이 시대에 적용을 해야죠. 구약 성경을 다. 구약을 대할 때 이것을 오늘의 우리에게 적용해 봐야 됩니다. 옛날에 이랬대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죠. 야곱의 장막에서 끊어진다고 하는 것은 교회에서 끊어지는 걸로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교회 지체에서 성도로 부름받아서 신앙생활 하는데 예수님 오신 다음에 흠이 너무 많아 거짓을 행하고 음행을 행하고 교회에 악을 끼친 자들, 거기에 해당하는 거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기도 하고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추방당하는 그런 일들이 신약 성경을 보면 예언돼 있잖아요. 그것과 접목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의 장막에서 끊어내버리겠다.
예수님 다시 오시면 이 일이 이루어질 겁니다. 오늘날 야곱의 장막은 영적 이스라엘, 영적 야곱, 곧 교회로 부름받은 기독인들입니다. 그런데 그 장막에서, 교회에서 끊어져 버린다는 겁니다. 13절 말씀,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눈물과 울음과 탄식, 누가 하는 걸까요? 이혼당한 유대 여인들입니다. 거짓으로 이혼장 써주고 내보내니까, 그러면서 버젓이 그들의 그 눈물과 울음과 탄식을 겪으면서도 버젓이 절기에는 봉헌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그런데도 봉헌물 때 되면 가져오는 거예요. 가증스럽죠? 거짓으로 결혼을, 여호와의 성결을 욕되게 하고 언약을 욕되게 하면서 때 되면 제사 드리러 오는 거예요. 봉헌물 가지고. 그러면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에게 한번 적용해 보죠. 교회에 흠집을 내고 세상 걸 더 좋아하고 음행을 탐심으로 세상 걸 더 좋아하면서 음행하면서 예배 날은 예배 드리러 오고 절기는 또 열심히 지키고, 그런데 봉헌물 돌아보지도 않으신다잖아요. 받지도 않으신다는 겁니다. 예배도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지금 제사를 안 받는다는 건 신약시대에 예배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죠. 드리지 않습니까, 다들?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예배인지 아닌지는 모르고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구약성경 이런 말씀을 적용해 보면 거짓을 행하면서 음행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흠을 끼치면서 드리는 예배는 안 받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그렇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안 받으십니다. 거짓과 가증한 것들, 곧 음행과 세상과 짝하여 살면서 세상 것을 더 좋아하면서 복받기 위해서 예배 드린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14절 말씀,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아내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짝을 헌신짝같이 버렸다는 거예요. 그 아내가 여호와께서 증인이시라는 겁니다. 네가 어려서 맞이한 내 짝이야. 하나님이 짝 지어진 거다 이거죠. 그런데 그걸 거짓으로 내쫓아 결혼 서약을 한 거지 않습니까? 여호와 앞에서. 그런데 거짓말로, 아마도 여자를 내쫓는 이유가 음행했다고 했겠죠. 그게 가장 상용적인 수법 아니겠습니까? 거짓으로 여자를 흠집내게 해가지고 이혼증서 써주고 내쫓고 이방 신을 섬기는 이방인의 딸과 결혼한 유다의 폐악, 결혼을 더럽힌 여호와의 성결을 더럽힌 유대 백성들에 대한 구약 마지막 선지자의 질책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죠. 그들은 이런 것들을 듣고도 경고를 받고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망하죠. 유대 나라는 없어집니다. 참 인간의 그 가증스러운 부패가 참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성전에 가서 봉헌물을 바치면서 번제물을 바치면서 그리고 그러면서 실생활은 거짓과 속임수 투성이니 인간이 그렇습니다. 15절 말씀, 그에게 영이 충만하였으나 넉넉하였으나 그런 뜻이죠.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 이 표현이 좀 그렇죠? 경건한 자손을 이제 하나님의 씨라고 원문은 기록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경건한 자손, 그러면 뭐 비슷한 말씀입니다만 하나님의 참 성별된 거룩한 씨, 곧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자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 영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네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네 영을, 심령을 삼가 지켜라, 심령을 지켜라 그런 말씀이 강조되어 있는데 그렇습니다. 영을 지키라는 건 뭡니까? 생명책에서 거듭난 영이 지워지지 않도록, 소멸되지 않도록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거죠. 그걸 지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 영이 하나님께는 충만, 넉넉, 참 여유가 많습니다. 참 얼마든지 영을 만들 수 있는데 아담에게 딱 하나만 만들었습니다. 하나만 만들어서 아담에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에게 주신 영이 하와에게도 들어가게 된 거고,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 현생 인류들은 영을 갖고 태어나는 겁니다. 물론 네피림이 있었는데 그들은 다 홍수로 다 쓸어버리셨죠. 지금은 다 영을 갖고 태어나지만 영이 깨어나야죠. 거듭나야죠. 이 오늘 본문 말씀은 내 영을 삼가 지키라고 하는 거는 거듭난 영이 다시 죽지 않게 지키라는 거죠. 거짓을 삼가해라. 여호와의 말씀 앞에 제사장이나 이스라엘 백성들 그 계명을 받았는데 거짓을 행하는 것, 음행을 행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참 하나님께 진노를 일으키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말라기서는 우리에게 일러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입술로는 경외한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백성들은 정말 무시했던 것 같아요. 눈에 안 보이니까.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교회 부름받은 성도들 어떻습니까? 하나님 안 보이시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거짓을 행하고 세상을 더 좋아하고 탐심을 버리지 못한다면 어떤 결과가 올 거라는 것은 오늘 말라기서 2장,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말라기서 2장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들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아, 이 말씀이 구약의 제사장들이 그렇게 타락했었구나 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을 일러주는 것뿐만 아니라 제사장이 되어야 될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다. 그것을 우리가 자기 자신들에게 적용하지 않으면 은혜가 안 됩니다. 16절 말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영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게 음행을 하기 위해서 거짓을 한 것, 그것이 이제 오늘 본문에는 가장 크게 부각되어 있죠. 유대 백성들 남자들이 새장가 가기 위해서 거짓을 행했다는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뭐 여러 가지, 그거 한 가지 아내를 내보낼 정도로 거짓을 행했는데 다른 거짓은 얼마나 많겠습니까?
참으로 헤아릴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6절 말씀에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하는 것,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한다는 건요, 인간이 사람을 미워하는 거고 개념이 다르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 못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면 함께 할 수가 없어요. 구원에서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혼하는 걸 미워하신대요. 거짓으로 이혼했잖아요. 유대 백성들이 가증하게. 어려서 짝지어진, 하나님께서 짝지어진 아내를, 서약한 아내를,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는 아내를 버릴 정도 그런 거짓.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학대를 가려요. 아마 폭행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옷으로 가리니까 나무도 뭐 매맞은 거 보입니까? 옷으로 가리니까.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독교인들에 국한해서 말씀을 드리면 기독인들도 참 이혼하는 분들이 많은 세상 풍조를 따라서 기독인들도 이혼하는 사례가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혼에 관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5장 31절부터 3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음행한 연고 없이 그 아내를 버리면 그 여자로 하여금 간음하게 하는 죄를 범하고 그 버려진 여자와 장가드는 자도 간음하게 한다는 겁니다. 또 마태복음 19장 5절에서 6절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말씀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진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그리스도와 교회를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사람에게 적용한다면 짝지어진, 하나님이 짝지어진 부부간의 이혼은 마태복음 19장 5절 6절 말씀을 적용하면 이혼은 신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짝지어진, 물론 기독인이니까 결혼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고 서약했고 결혼할 겁니다. 짝지어진 사이에 이혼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독인들의 이혼은 정말 하나님 앞에 거짓된, 그리고 이 음행을 하나님 보시기에 음행하는 겁니다. 음행하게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기독인의 이혼은 정말 미친 짓입니다. 왜? 기독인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서, 그리고 영생을 누리기 위해서 기독인이 됐잖아요. 근데 이혼하는 걸 미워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짓을 한다면, 그 일을 한다면 탈락되는데요. 미친 짓이죠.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정한 법도를 무시해요? 미워하시는 걸 행해요? 그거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율법적으로 신앙생활을 잘하면 뭐합니까? 유대인들처럼 절기마다 제사드리고 봉헌하고 그리고 율법을 준수한다고 그렇게 살았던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그렇게 가증스럽게 거짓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호와께 봉헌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런 사람들을 얼마나 질책을 하시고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속에 있는 것, 거짓된 것, 부패한 것. 그렇기 때문에 기독인이 돼서 적어도 오늘 본문 말씀을 적용하면 기독인의 이혼은 정말 하나님 앞에 미친 짓입니다. 갈등스러운 부부가 있다면 기독인들은 잘 심사숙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